다음 기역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둘, 셋, 35분 기역생, 35분 기역생. 기역생! 앞에 정우처럼 자네 자신 있습니까그 정도 아니지만 최대한 열심히 하겠습니다. 회기가 좋습니다. 기역생 위치로. 위치로. 습니다 교생 보고. 35번 교육생. 원지 준비 끝. 자도와 준비 끝입니다. 다시 보고. 35번 교육생 도와 준비 끝. 잘할 자신 있습니까? 있습니다. 교생 도와도 도와! 교생.

노래 미안하다 하나 미안해. 둘 하나 우와 미안해, 자세 유지. 미안해. 자세, 유지. 자세 유지 자세 유지 자세 유지 지면에서 몸 10cm 이상 이격시킵니다 당연히 미안했죠 이때 할 때부터 팀웍이란 게 얼마나 중요하다고 얘기 계속 반복하는데 워낙 잘하는 거 없어서 미안한 수밖에 없어요 기사 자 진짜 마지막입니다 절대 교육관에 웃지 않습니다. 알겠습니까? 교육생! 35분 기어, 학생! 교생왜 떨어진 것 같습니까? 저 너무 뚱뚱했습니다! 뚱뚱하면 다 떨어집니까? 아, 자저 자신... 지금 105km 나갑니다! 105km 나가면 무조건 떨어져야 되는 겁니까? 교육생은 처음부터 도와할 자신이 없었던 거 아닙니까? 다시 한번 기회 주면 뛰어넘을 자신 있습니까? 자신 없습니까? 솔직히 말해제 됩니까? 솔직히 말합니다. 그게 자신 없습니다. 교육생은 교육 태도가 아주 불량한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보지도 않고 왜 그런 생각부터 합니까? 그래서 자기 가족 지켜낼 수 있습니까? 대답합니다. 어머니 호주에서 계십니다. 호주에 계시는데 지켜낼 자신 없습니까? 앞으로 열심히 해서 지켜야 됩니다. 지금 부족합니다. 한번더 자신감 있게. 해 봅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다시 위치로. 위치로! And you're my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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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ecial boy. You're saying 보워. I'm s t r o n g n d the s a Come h r and k i c s i Don't s be good. 보아! 교생. 숨 쉬고 움직이세요. 숨 쉬고 움직이세요. 숨쉬이번 훈련 간에 체력 길러서 강력한 전사가 되어서 최소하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습니다. 역생 위치로. 위치로. <듬> 요새 주모! 주모! 체력이 약해서 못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하려고 마지막까지 노력한 전우에게 박수 세번 시작.